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지금 미니 팬미팅을 기다리고 있어요.
안 꺼, 안 꺼. 쳐다봐, 그럼 너도.
나 요새 재미없는 것만 해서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. 오늘 나가서 지면 이 애교를 해야 된다는데 나 귀여운 척하면 재수없지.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네. 난 귀여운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귀엽게 태어난 꼰대. 그거를 남들이 막 귀여운 척하고 진호는 힘들어. 나는 귀여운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귀엽게 태어난 건데.
아, 그렇게 하는 거야. 나는 귀여운 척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귀엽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남들이 막 귀여운 척 하거나. 뭐야?
그거를 남들이 막 귀여운 척하는 거라 보니까는 진호는 힘들어.
아씨,
때릴 뻔했지.
힘들게 해줘?
<laughs>